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탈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다빈. 일로 내려와봐. <laughs> 무서워? 어? 내려와서 공 잡으러 가야지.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아빠가 어딨어? 아빠 저 사진에 있어? 눈 동. 괜찮아, 내려와봐. 얼른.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너 지금 많이 내려왔어. 내려와봐. 손 놔. 일로 와. 조끼, 조끼, 조끼. 너 이제 올라갈 수 없어. 손, 어머야! <laughs> 아, 또 탈 거야. 또 탈 거야. 일로 와봐. 또 탈 거야. 엄마 손 잡고 와. 어. 또 타? <laughs> 또 타? <laughs> 겁쟁아. 어이. Tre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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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피. 또 타자. 우리 또 타자. 엄마가 또 잡아줄게요. 또 탈까? 베이비, 또 탈까? 또 타? <laughs> 일로 내려와, 내려와. 야.